네네네네 저럴 줄 알았다.
결국 저럴 거면서 그 염병 천병을.
네.
역시 남녀 사이는 친구가 없나 봐요.
남녀가 친구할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가지죠. 둘 다 이성적 매력이 전혀 일도 없을 때. 아, 우리도 이 매력이 넘친 나머지 친구로 남을 수 없었달까요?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.
이거 뭐지? 이 눈빛 아주 위험해.
자속히 잘 들어주세요.
네, 좋아요.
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애 많이 쓰셨습니다.
아,
아, 근데 쟤들은 여기서 왜 그러는 거야?
내 말이.
그냥 저, 늘 그런 식이에요.
근데 누구세요?
아, 잘못 앉았구나.
아는 분이야?
이렇게 너를 좋아하게 됐나 봐. I don't wanna anything something.